Of the woman, by the woman, for the woman. Mom's Magazine.
안녕하세요. 맘스매거진입니다. 요즘 살충제 달걀로 인해 밥상 식탁이 비상입니다. 국내산 계란에서도 맹독성 살충제인 피프로닐 성분이 검출되면서 가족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나트륨이 적으며 비타민과 무기질, 칼슘, 칼륨, 인, 철 등이 모두 들어있는 완전식품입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추고 있어 질 좋은 단백질을 공급하는 매우 좋은 식품이기도 하죠. 오늘은 달걀과 영양성분은 비슷하면서 쉽게 찾아 먹을 수 있는 고단백 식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콩으로 만든 대표적인 가공식품으로 두부 반모가 달걀 한 개의 단백질 함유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놀라셨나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성장 발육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 우유는 인체 내에서 합성이 어려운 필수 아미노산까지도 함유하고 있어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뇌 손상을 막는 글루타티온 성분이 들어있어 뇌 건강을 돕고 단백질도 풍부해 달걀을 대신할 식품입니다. 세 번째는 오징어입니다. 오징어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몸의 해독작용을 돕는 타우린 성분이 풍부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피로회복에 탁월합니다. 또한 핵산과 셀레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이 외에도 파슬리, 시금치, 비트 등이 있답니다. 오늘은 달걀 대체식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유용한 정보를 얻으셨다면 맘스매거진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